자, 나는 이걸 보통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얘를 먼저 계산해 볼게. 됐습니까? 얘 계산하면 통분이잖아. x분의 x 더하기 1 바로 돼요. 통분하면. 맞죠? 근데 여기 위에 뚜껑이 있네, 이렇게. 맞습니까? 근데 얘는 그럼 무슨 분수라고 하냐면 분수 속에 분수가 있다 해서 우리가 번분수라고 하는데, 자, 예를 들면 이런 거. 얘 분의 얘는 봐봐. 번분수 처리하는 거 보여줄게. 얘를요 강제로 분수로 만드신 다음에 얘네 두 개를 분모 곱했을 때 분모, 얘네 두 개 곱했을 때 분자, 양 사이드 곱한 거. 그래서 1분의 2라서 그냥 2야. 오케이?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만드니까 결과적으로 뒤집어져요. 얘분의 얘로. 오케이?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바뀐다. x 더하기 1분의 x로 바뀐다. 무슨 말 이해됩니까? 돼요? 자, 그럼 이제 얘를 지우고요. 얘를 여기다 넣을게요. 오케이? 자, 그럼 또 계산해보자. 자, 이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통분하니까 x 더하기 1분의 자, x 더하기 1 더하기 x로 이렇게 바뀌겠죠? 그럼 얘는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1이 될 거고, 또 위에 뚜껑이 있네. 이 1이 있네. 그래서 얘도 또 이렇게 일치하니까 또 역수 형태가 돼서 얘는 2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. 답! 됐습니까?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. 되게 쉽죠? 생각보다. 근데 얘가 좀 많아지면, 뚜껑이 많아지면 좀 어렵습니다. 헷갈려. 자, 그럼 연습을 해봅시다. 자, 연습. 자, 626번 한번 해보세요. 626번. 계산 실수하지 마세요. 그럼 수업 늦게 끝난다. 자, 시작!